안녕하세요. 남은식 작가예요. 제 카페에는요, 매일 고민사연들이 올라와요. 연애나 진로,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들이 가장 많은데요. 의외로 30대 이후 친구 관계에 대해 고민을 꽤 많이 하세요. 이게 대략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인간관계를 다 손절해버리신 분들. 요즘 인간관계 손절에 대한 이야기가 많아졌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니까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너무 여유가 없어요. 또 어른이 되니까 자아가 커져서 못마땅한 행동을 참아가면서 친구 관계를 유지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래서 혼자서도 잘 지내는 성격인 분들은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 다 쳐내고 여가 시간을 혼자만 지내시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홀가분하고 스트레스도 없고 좋아요. 그런데 아무리 내성적이고 혼자 잘 노는 사람이어도 이 상태가 몇년 지속되면 못 버텨요. 사람이 자기 소개하기도 하고 상호작용을 할 사람이 있어야 정신건강이 유지가 돼요. 전에 어떤 TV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사람이 너무 싫어서 무인도로 들어가서 혼자 사시는 분이 나오는 거예요. 섬지기를 하면서 개 키우면서 호젓하게 사시더라고요. 그런데 가끔 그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날 본 방송에서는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제작진이 따라서 간 건데요. 사람들을 맞아들이는 그분, 그 섬지기 분 표정이 정말 너무너무 반가운 거예요. 한마디라도 더 얘기를 나누려고 하고, 섬 안에서 농사 지은 거뭐 하나라도 챙겨주려고 그러고, 아무리 방송이라도 배우도 아니면서 그 표정을 연기라고 볼순 없겠더라고요. 그만큼 그분은 사람이 그리웠던 거예요. 사람이 싫어서 무인도로 들어간 분도 그 정도인데, 보통 사람이 고립돼서 살기는 힘들죠. 그래서 친구들을 손절하고 혼자 지내고 몇년 지나기 시작하면요, 이제 친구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유형은요, 인간관계가 좁은데 거기서 너무 시달리시는 분들. 그분들은 만나는 친구 집단이 하나예요. 그런데 그 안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서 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분위기상 그 사람 하나만 안볼 수는 없어요. 그 사람은 변할 가능성이 없는데 그 사람 안 보려면 그 친구 집단에서 빠져나와서 내가 혼자가 돼야 돼요. 그런데 이제 와서 혼자가 되면 다시 친구를 만날 자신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혼자가 되는 걸 굉장히 두려워해요. 아무리 안 좋은 친구들이라도 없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해서 관계를 유지하시는데 새 친구들을 사귈 수만 있다면 기존 친구들하고 그만 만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어떤 유형에 속하든 간에 새로 친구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본인들도 그걸 막연히 알고는 있는데 막막한 거예요. 학교에 다닐 때까지는 친구를 사귀는 게좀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한 교실에서 또래들하고 종일 같이 공부하고 밥 먹고 하는데 그 중에서 더잘 맞거나 동선이 같은 애들하고 친구가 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학창시절 친구까지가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되도록 그 친구 관계를 평생 유지하려고 해요. 어떤 분들은 대학시절 친구까지도 진정성이 없다고 해요. 고교시절 친구만이 최고라고 하시면서 그 이후의 관계는 다 이해관계가 얽혀있어서 진실되지 못한 관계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 친구 관계에도 수명이라는 게 있어요. 어릴 때 친했던 친구들도 환경이나 가치관이 점점 달라지면서 함께 있는 시간이 괴로운 걸 느끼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건 그 친구 관계의 수명이 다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서로를 위해서 적당히 놓아줘야죠. 어른이 친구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나쁘고 오랜 관계는 서서히 정리하세요. 나쁜 관계를 좋게 유지하려고 애쓰다 보면요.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거기에 에너지를 쓰느라 새 관계를 만들 에너지가 안 생기는 거죠. 칼같이 손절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 관계에 투자하는 시간과 에너지를 점점 줄여나가라는 거예요. 더구나 혼자 되는 걸 두려워하는 타입이라면 관계를 그라데이션으로 이끌고 가실 필요가 있어요. 서서히 멀어지고 새로운 관계는 서서히 만들고. 두 번째. 무엇이든 정기적으로 만나는 모임에 나가 보세요. 보통 친구 만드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학교 졸업하고 나니까 사람 만날 곳이 없다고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퇴근하고 집에만 있고 아무 데도 안 가는데 어디서 친구를 만나겠어요? 그건 복권도 안 사고 당첨되기를 바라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아무 행동도 안 하는 거면 차라리 남자 친구로 만드는 게더 가능성 있을지도 몰라요. 낮은 확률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길거리에서 대시해서 커플이 되기도 하니까요. 길에서 보고 반해서 친구가 되는 일은 없잖아요. 친구 만드는 것도 어느 정도는 적극적인 행동을 해야 해요. 어떻게 생각하면 어른이 되면 학생 시절보다 더 친구 만들기 좋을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는 한 교실에 무작위로 몇십명 정도의 친구 후보를 만나게 돼요. 그 중에서 나하고 성격이 잘 맞는 애가 한 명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억지로나 끼워주는 그룹에 들어가서 소외되지만 않을 정도로 그냥 학교 생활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는 나하고 취향이나 성격이 대충 맞는 사람들을 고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고전 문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모임을 찾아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학창시절에 교과서 말고는 책을 한 권도 안 읽는 친구들만 득을득을 했을 때보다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들을 만날 확률이 더 높지 않겠어요? 두 번째, 친구 관계에 대해 너무 기대를 하지 마세요. 보통 친구 관계에 대해 까다로운 분들이 관계의 깊이에 대해 너무 기대가 크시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 소모임 같은 데 나가는 것도 싫어하시는 거예요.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것도 피상적이고, 다들 가면 쓰고 나를 대하는 것 같고, 모임이 있을 때만 친한 척 대화하고, 거기서 나오면 끝나는 관계다. 그래서 허무하다고 하세요. 그런데 친구 관계가 딱히 그 이상일 수 있을까요? 그때그때 사는 얘기하고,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취미생활 같이 하고, 그 시간이 즐거우면 관계는 충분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걸 가면을 쓰는 거라고 회의감을 느끼실 필요가 없어요. 큰 기대 없이 사람들과 섞이는 걸 즐기다 보면요. 그것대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런 곳에서 여럿이 만났다가 마음이 특별히 맞는 사람들을 만나면 따로 만나서 좀더 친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정말 마음 깊은 곳까지 교감하는 친구도 그런 관계에서부터 서서히 시작되는 거더라고요. 아기 키우는 엄마라면 더 쉽죠. 아이를 매개로 해서 다른 엄마들과 친해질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요. 하다못해 동네 문화센터만 가도 친구가 생기더라고요. 관계에 큰 기대를 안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거부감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거절당하는 것도 크게 개의치 않으니까 오히려 더 사교적일 수 있고요. 또 부담 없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이기도 해요. 세 번째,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도록 해보세요. 사실은 이게 어른이 된 친구로서 가장 큰 매력 요소예요. 세상이 냉정하다고요? 근데 원래 사람이라는 게다 그래요. 어른이 돼서 친구를 만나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 바쁘고 여유가 없어서인 이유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관계가 실질적인 도움이 되면 서로 계속 만나게 돼요. 학생 때야 자연적으로 형성된 관계니까 딱히 그런 게 없어도 친구가 될수 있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는 달라요. 그냥 원래 친구였으니까 자주 만나게 되고 이런 게 없어요. 이 사람을 만나서 뭔가 얻는 게 있어야 관계를 시작하거나 유지하게 되거든요. 어릴 때 친구 관계가 계속 유지된다면 그 관계가 서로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인 거예요. 그 관계를 통해 어느 한쪽이라도 손해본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아무리 순수할 때 만난 친구라도 그 관계가 유지가 될 수가 없어요. 그 도움이라는 건 실제적인 것일 수도 있고, 정서적인 것일 수도 있어요. 가끔 친구 관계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보면요. 내가 뭔가를 준다, 베푼다, 이런 걸 아예 생각조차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사람이 나쁘거나 염치없어서가 아니라, 그냥 아예 그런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생각을 바꾸셔야 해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면 친구 관계가 저절로 잘 풀려요. 기계적으로 선물을 사줘야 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어, 그거 오히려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사람한테 필요한 정보를 알려줄 수도 있고요. 사람을 소개해 줄 수도 있어요. 육아하다 만난 사람이면 급할 때그집 아기를 봐주겠다고 나서는 것도 엄청난 도움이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으면 사실 상대방 이야기를 진심으로 잘 들어주기만 해도 그것도 뭔가를 주는 거예요. 네 번째, 선 넘지 마세요. 어른돼서 친구들한테 손절 당하는 사람들 가장 큰 공통점이 자꾸 선을 넘는 거예요. 선 넘는 사람들이 오지랖 뿌리는 사람들하고 겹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적당히 오지랖 뿌리는 사람들 중에서 사교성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남의 사생활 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잘 통하면 다른 사람들하고 쉽게 친해지기도 해요. 이런 게 장점이 되려면 대인 관계 기술이 좋아야 해요. 근데 이미 어른 돼서 친구 만드는 게 고민이신 분들이 그 줄타기를 잘하는 종류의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너무나 크잖아요. 관계를 자유자재로 통제할 능력이 없다면 그냥 선 근처에도 가지 마세요. 민감하다 싶은 사생활은 먼저 말하기 전에는 캐려고 하지 말고 말을 옮기거나 편가르기하거나 분쟁에 끼어들지 말고요. 사람들하고 있을 때는 말이나 행동을 조금 조심해서 피해가 가지 않게 그렇게 하시고요. 이런 것만 경계하셔도 괜찮아요. 뒤늦게 인간관계 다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도움이 되셨나요? 저한테 이런 종류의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30세 전후세요. 그러면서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40대, 50대, 60대, 몇 살이 되어도 친구를 사귈 수 있어요. 인간관계에 대한 편견을 버리시고 행복하게 관계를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하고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카페로 놀러 오세요. 기다릴게요.